자, 지구는 자전합니다. 자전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구 위에 이제 궁창 위에 물, 요 물은 온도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이동하는 게 물입니다. 그러면 물이 지구는 이렇게 자전하면은 이제 여기 햇빛이 들어오면 자전하면은 이제 이 차가웠던 부분이 이제 쪽으로 물은 흐르기 때문에 물은 시계 방향으로 돌고 지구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반천이 반이 그 물이라면 물이 그래도 이제 그 반바퀴라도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하니까는 지구는 따뜻했습니다. 따뜻하니까 이제 비교로 하우스를 이제 말씀드렸는데 하우스 안과 같이 지구는 따뜻했습니다. 그래서 풀이 무성하게 자랐고 또 이 환경이 잃어버린 세계와 같이 또 다른 그 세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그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환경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무성하게 자란 데서 공룡이 100톤 되는 공룡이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가 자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도 건강했고 모든 이 궁창 위에 이 물에 통과하기 때문에 환경이 훨씬 좋았기 때문에 건강하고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때 공룡이 있었고 또 생태계가 풀 위에 초식 동물 그리고 이제 초식 위에 그것도 먹이 사슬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초식을 잡아먹는 게 초식 공룡을 잡아먹는 또 육식 공룡이 있고 그렇게 먹이 사슬이 이어지는 겁니다. 풀 그리고 초식 동물 위에 또 잡아먹는 동물. 그래서 공룡 중에서 육식 공룡이 있습니다. 그럼 육식 공룡, 초식 동물. 물론 초식 공룡이 훨씬 수가 많아야 되지요. 그거는 배워서 알지 않습니까? 피라미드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거는 식물 풀이야 되고 이건 초식 공룡, 초식 공룡이야 되고 육식공룡 이렇게 피라미드가 형성되려면 그 양이 풀이 굉장히 많아야 됩니다. 풀과 나무, 풀이 굉장히 많아야 됩니다. 여기 숲이 져야 되겠죠. 물도 많아야 되고 이런 그림 생태 피라미드가 이제 이렇게 먹이 사슬이 이루어지려면 풀이 굉장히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랬지요. 자, 그랬는데 그때 환경을 또 설명드리려면 온도가 높았지요. 자, 물이 이제 비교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비닐 하우스하고 이제 비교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풍선은 이제 그 물방울 하면은 물방울 뜨지 않습니까? 물방울 만들 뜨면 그 안에 이제 이 물방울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어서 그게 잘 안 터집니다. 그러다 이제 노아 홍수 때 이게 파괴되면서 밑에 이제 땅 아래 있는 물이 위로 튀면서 그 뒤엎으면서 이제 한꺼번에 멸망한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 다 멸망한다고 그렇게 다 죽으리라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설명할 게 많은데 참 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비유로 말하면 나무는 있는데 그 열매를 사람이 보았습니다. 제가 보았습니다. 쉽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매를 제가 그 열매가 무슨 열매인지 쉽게 그죠? 비유로 말씀드리려면 열매를 제가 사과라 치면 사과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과를 보았기 때문에 그게 어떤 게 때문에 지금 알 수가 있습니다. 결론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무를 보고 가지를 보고 잎만 본 사람들은 그게 열매가 어떤 건지 한참 해야지 또 열매가 틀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열매를 보았기 때문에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그거는 아는 것입니다. 또 뭐 여러 가지 하도 또 그래도 저는 이 제가 직접 봤기 때문에 제가 깨달았고 봤기 때문에 저는 이걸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눈을 감고 이걸 잡고 무엇이다 하면은 틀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열매를 제가 봤기 때문에 이건 무엇이라는 걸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비유까지 하면서 말씀드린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지구가 약간 기울어져 있잖아요. 인터넷 보니까는 23.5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기울어져 있지 않으면 바로 섰다면 뺑 돌리면은 이 당시 이제 뺑 돌리면 열이 한 곳에 모이기 때문에 팽이가 뺑 돌지 않습니까? 뺑 돌리면은 이게 팽이같이 회전속도 뺑 돌아서 이제 지구가 더 빨리 돌아요. 그리고 뺑 돌아서 온도가 집중되기 때문에 폭발합니다. 그래서 기울어졌어요. 온도가 집중되기 때문에 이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 열에 의해 가지고 안 기울어지면 안 돼요. 안 그러면 열이 집중돼서 터집니다. 그리고 이 위에 물이 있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없어요. 이 하고 나서 이제 노아 홍수 터지고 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창세기 8장 22절에 창세기 8장 22절에 노아 방주 이후에 씨 뿌리는 시기와 추수하는 시기, 추위, 더위, 여름, 겨울, 낮밤, 봄, 여름, 가을, 겨울, 낮밤 이렇게 노아 홍수 이후에 이런 현상이 발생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에게 창세기 9장 1절에 다산하고 번성하여 땅을 다시 채우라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뭐 우리 한글 번역에는 안 나오는데 이 킹 제임스 성경이라든지 원어물 보시면 땅을 채우라, 다시 채우라 그랬습니다. 노아가 홍수 이전의 땅, 그 충만하는 땅으로 다시 채우라 그래요. 그러니까 물을 채우면은 잔에다 채우면은 차 있어야 채울 거 아닙니까? 지구가 이만큼 풀과 나무, 동물, 식물들로 꽉 차 있었다는 것입니다. 노아 이전에는. 그렇지만 다 썰고 멸절시켰기 때문에 다 죽은 것입니다. 그게 지금 동물은 석유가 된 거예요. 석유. 석유가 되려면 동식물이 홍수를 위해서 전부 다 모여야 돼. 모이면서 땅이 그대로 팍 엎어야 그 석유가 됩니다. 석탄도 마찬가지예요. 석탄도 나무가 전부 다 모여있어서 한꺼번에 구석에 모여서 한꺼번에 흙을 덮어버려야지, 덮어야지 이게 석탄이 되지. 지금 나무를 아무리 많이 해가지고 가만히 놔둬가 그 부패하지요. 그게 석탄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가만히 놔두면 나무가 썩어가지고 푹 퍼져버리지요. 그래서 그 땅이 이렇게 개벽을 하면서 들어가면서 갑자기 엎어야지. 그래서 석탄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동시 오랜 시간을 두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은 부패하지. 이게 뭐 석탄이 되기 위해서 뭐 만년이고 진화, 아유, 택도 없는 진화 틀린 말을 한, 그 기다려주질 않아요.
나무가 썩게끔 썩지. 그 몇백 년, 몇백 년도 몇백 년, 한 10년만 하면 다 썩고, 몇백 년 하고 그 지나요 몇 수억 년 동안 기다리다가 흙이 덮을 때까지 가만히 나무가 있다가 흙이 덮고 나면 그때부터 나무 그래서 생긴 게 아니고 진화는 완전히 틀린 거고, 한꺼번에 나무가 모여서 땅이 덮어서 그래서 그게 썩으면서 석탄이 된 것이고, 그리고 노아홍수 때 동식물이 한꺼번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 땅에 있는 물이 엎으면 튀면서 땅이 뜨겁지 않습니까? 뜨거운 게 덮으면서 그래서 덮으니까 그게 이제 석유가 된 거예요. 석유. 땅이 덮어서 석유 안 그렇고 죽은 게 가만히 있다가 땅이 그 위에 흙, 이제 덮고 덮고 이러면 이 죽은 시체들이 썩어버리지, 부패해버리지. 그게 왜 가만히 있겠어요? 흙이 이제, 그리고 또 흙을 누가 그 식물 내가 덮을 거예요? 덮은 사람이 누가 그 공룡의 100배 큰 어떤 힘센 게 그 흙 썩은 것 다 모아가지고 이미 흙을 덮고 있겠어요? 그것도 몇 수천 년 동안 그걸 수억 년 동안 그걸 덮고 있겠어요? 그리고 또 덮을 동안 또 이 동식물들 썩지도 않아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일 아니고 노아홍수 때 일어난 건데 진화는 절대 아닙니다. 한꺼번에 일어난 것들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이제 보시면은 지금에 일어난 흔적들로 그걸 안다고 그랬어요. 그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그 성경에 지금에 있던 그걸로 그때 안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지금의 화석들도 봐도 화석이 생기려면 온도차가 이제 우리가 붕어빵 구워내듯이 이렇게 덮어놨다가 이래야지 온도가 뜨거웠다가 식어져야 이게 화석이 되는 것이지. 이렇게 했다가 가만히 있다가 또 죽었는데 그에 흙이 덮어가지고 이게 썩어버립니다. 하루만 있으면 썩어요. 동식물은 일주일만 되면 다 썩어요. 사람들 죽으면 3일만 다 썩어버립니다. 그런데 그리고 온도가 땅이 뜨거웠다가 차가워야 이게 붕어빵 굽듯이 그게 되는 것입니다. 공룡 석탄이 아니고 그 뭐야, 화석이 되는 겁니다. 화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촌에 뭐 감자 삽꽃이라고 어렸을 때 보면은 그 불을 떼가지고 그리고 이제 불을 이제 그 숯에다가 그 감자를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제 흙을 덮어요. 그 뜨거운 데다가. 그러면 이게 가만히 있어 이제 좀 시간이 이제 한 30분 정도 지나면은 그 땅이 뜨거웠던 게 안에 이제 그 열에 의해서 안에 감자가 익어버려요. 그게 감자 삽꽃이라고 그래요. 저도 어렸을 때 해봤는데 지금 세대들은 또 그런 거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듯이 지구가 땅이 뜨거웠다가 안에 이제 동물이나 나무가 있다가 뜨거운 흙이 노아홍수 때 이제 위에 물은 떨어지고 땅 안에 있던 그 물 그거는 위로 폭발 이제 위에 넘쳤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뜨거운 땅에는 뜨겁습니다. 그 저 용암도 있고 이래서 그 뜨거웠던 게 덮으면서 이게 그 이제 그대로 덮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석유가 된 것이고 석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 노아 이후의 그 세계하고 노아 이전에 잃어버린 세계하고 환경 자체가 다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지난주 이것도 이야기할 게 참 많은데, 그래서 이제 많은데 지금 이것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자, 그때만 하더라도 계절은 그저 시기는 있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없었지만 온도가 다 따뜻했지만 세월은 같습니다. 자, 태양을 중심으로 이래서 지구가 돌지요. 그러면 각각 이리 태양을 중심에서 태양 밖으로 뺑 정확히 도는 게 아니라 경사 비스듬하게 돕니다. 그래서 지구가 태양하고 멀면 겨울이고 가까우면 여름. 자,